2024년 2월 19일 시편 27편 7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두려움 중에 하나님을 찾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의 염려로 인해 막힌 담이 있을지라도 구하게 하시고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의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제 마음에 있던 것들이 온전치 못함을 알게 하시고 힘이 되지 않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상황 역시 다스리셔서 산과 골짜기와 같은 굴곡 속에 믿음의 길로, 구원의 길로, 평탄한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믿음으로 기다리게 하소서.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기다리게 하소서.